명소 등 건설은 어떻게 돼가고 있어? 너 해구나 꽤 순조로운 편이야 건설에 필요한 부유석도 거의 다 준비됐거든 며칠 후면 아마 명소 등이 완성될 거야 그때 꼭 구경하러 와 부유석은 명소 등 건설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야 시민들은 뭐라 다음으로 부유석을 제일 많이 기증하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부유석을 기증할 때 자신의 소원을 부유석에 새겨 복을 빌기도 해. 좋은 생각인데? 우리도 부유석을 찾아 소원을 빌어보자! 어? 그럼 생산량이 적은 특수한 부유석을 찾아봐주지 않을래? 마침 명소 등 건설이 필요해서 말이야. 하나는 남생석으로 천영산 북쪽에서 가끔 발견된다는 기록이 있어. 뿌리 밑에 남생석에 묻혀 있는 관목은 간혹 퐁퐁 나무로 변이되어 씨앗을 공중에 띄운대. 다른 하나는 하생석이야. 일반인에겐 매우 위험하다고 할수 있지. 귀리 평원에서 비행력을 잃은 오래된 유적 헌터는 하생석을 통해 비행 능력을 유지한다고 해. 음~ 제일 큰 차이점이라면 더 예쁘다는 거? 사실 그냥 빨간색과 파란색 부유석일 뿐이야. 보석 상인들이 일부러 듣기 좋은 이름을 갖다 붙인 거지. 겨우 그 정도 차이지만 가격으로 따져 보면 일반 부유석보다 훨씬 더 비싸. 음, 이 얘긴 그만하고 어서 남생석과 하생석을 찾으러 가봐. 남생석은 천영산 북쪽에서 가끔 발견된다는 기록이 있어. 뿌리 밑에 남생석이 묻혀 있는 관목은 간혹 퐁퐁나무로 변이 되어 씨앗을 공중에 띄운대 남생석을 찾고 싶다면 먼저 퐁퐁나무를 찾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거야. 그리고 귀리평원에 비행력을 잃은 오래된 유적헌터는 유적헌터는 아주 위험하니까 만반의 준비를 한 뒤에 찾아가봐. 태양권 명왕로 대공이 r 공격을 시치시 성급 열아 요리치가 끝내려라 모두 어디 보자. 정말 남생석이랑 하생석이네. 너희 소원 빌려던 거 아니었어? 마침 두 개니까 각자 위에 소원을 새기면 되겠네. <laughs> 새겼어. 내 소원은 맛난 음식을 더 많이 먹는 거야. <laughs> 네 소원은 뭐야? 아, 봐봐. 어? 이건 네 소원이 아니잖아. 그래? 오빠 소원을 대신 빌어주는 거구나. 괜찮아. 분명 찾을 수 있을 거야. 가족을 찾으면 다 같이 해동절 보러 다시 오자. 그땐 소등도 많이 놓고 못 빌었던 소원도 다 빌어버리자고. 다 새겼니? 그럼 남생석과 하생석은 내가 가져갈게. 방언. 무슨 일이니? 할아버지랑 같이 구경 안 갔어? 할아버지가 일이 있다고 창아 보고 혼자 놀고 있어래 소등을 만들고 싶은데 아무리 했어도잘안돼 망하 언니 창아 소등 만드는 것좀 도와줄 수 있어? 그래 대신 다 만들면 창아 집에 가는 거야 해 등절 동안에는 사람이 많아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 할아버지 걱정하셔 알았어 고마워 망하 언니 당연하지. 난 항구에서 관광객에게 소등을 만들어 주면서 돈을 벌기 시작했어. 난 여기서 창화를 봐야 해. 미안하지만 항구 쪽 건설 현장에 가서 소등 재료 좀 구해다 줄수 있을까? 그럼 부탁 좀 할게. 소등 만들기는 너무 어려워. 창화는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해보자. 연습만 많이 하면 뭐든지 배울 수 있어. 에? 저기 뭔가 수상해 보이는 녀석이 있어. 뭐야? 뭘 봐? 어서 저리 가. 어, 너희가 안 가면 내가 가지. 음, 저 사람 말하는 것도 엄청 수상해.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바닥에 쭈그려 앉아서 뭔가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다가가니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일어났어. 안 좋은 예감이 들어. 뭐 하고 있었던 걸까? 주변을 조사해서 단서를 찾아보자. 음. 이 주변엔 명소등을 만드는 데 필요한 종이랑 기름 그리고 목재들로 가득해. 어, 이건 전부 불에 잘 타는 것들이잖아. 해동절의 마지막 날엔 명소등 날리는 걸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몰릴 거야. 이렇게 위험한 곳에 수상한 사람이 나타나다니 뭔가 안 좋은 일이 벌어질 것만 같아. 그 녀석이 쌓여 있는 건설 자재 무슨 장난이라도 쳤다면 일단 망아씨가 부탁한 물건부터 찾은 다음 가서 이 일을 알려주자. 그 그건 리월 사람들이 노력한 성과잖아. 절대 그걸 망치게 둘순 없어. 헤이 리월왕엔 맛있는 게 많잖아. 버섯고기말이 뭐라요? 행인두부. 에헤헤 뭐야? 뭘 봐? 어서 저리 가. 어, 치, 너희가 안 가면 내가 가지. 이 정도면 충분해. 망아씨한테 돌아가자. <목소리> 재료 구해왔니? 이 정도면 충분해. 창하에게 얼른 소등을 만들어 줘야겠어. 불붙기 쉬운 명소등 재료들이 쌓인 현장에서 수상한 사람을 봤어. 뭔가를 파괴하러 온 걸지도 몰라. 그랬구나. 알겠어. 너희는 먼저 이 일을 청무부에 보고해 줘. 나도 경명 시쪽 사람들에게 알릴게. 해등절에 여행객이 많아서 절대 방심하면 안 돼. 망아 언니, 무슨 일이 생긴 거야? 아니야. 창아는 할아버지께 가 있어. 할아버지 걱정하시지 않게 얌전히 있어야 된다. 여긴 리월 정무부입니다. 멈추십시오. 불이 잘 붙는 명소 등 재료들이 쌓인 현장에서 수상한 사람을 봤어! 흙호와 구이 가게가 사라지게 둘순 없다고! 음, 큰일이군요. 그치그치! 그치? 맛있는 음식이야말로 리월왕의 생명이라고! 어, 내가 말한 큰일이랑은 다른 것 같지만 이 작은 친구의 말도 맞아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 총무부에서 해등절 치안 담당자를 따로 파견했으니까요. 이따가 그에게 주의하라고 알리겠습니다. 이따가 이렇게 중요한 일을 지금 당장 알려야 한다고... 저도 그러고 싶지만, 그는 소대를 데리고 귀리 평원에 가서 아직 안 돌아왔습니다. 네, 하지만 당신은 멀리서 해등절을 즐기러 온 여행자 아닌가요? 저희 대신 그런 귀찮은 일을... 괜찮아. 이런 건 우리 전문이니까. 전에도 몇번 했었어. 예를 들면. 그, 그런가요? 감사합니다. 요즘 여행객들은 정말 친절하시군요. 참, 일을 부탁했으니 아무래도 보수를 드려야겠죠. 보수를 준비해둘 테니 이 일은 당신들에게 맡길게요. 아직도 추츄족이 이렇게 많다니! 모여서 또 무슨 짓을 하려는 건가? 사람들을 공격할 수도 있으니 이렇게 방치할 순 없어! 빨리 쫓아버리자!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제우 유호! 서두르자! 아... 서두르자! 핫! 아, 피어라! 방해하지 마세요. 핫! 아, 피어라! 명왕 누데나 여기서 재현 처 공격을 시작하네 <목소리> 피어나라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상렬 열어 자, 피어나 너, 너희들은 누구지? 아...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너희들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고. 난 해등절의 치안을 담당하고 있어. 사람들이 많아 정신없는 틈을 타서 나쁜 짓을 하려는 놈들이 있거든. 방금 잠복해 있을 때도 도둑 몇 명을 발견했어. 그래서 동료들을 데리고 뒤를 쫓았지. 여기서 각자 흩어져 찾기로 했는데 이쪽은 내 담당이야. 근데 도둑은 못 찾고 마물만 잔뜩 있을 줄은 몰랐네. 돌아가서 사람을 부를지 다른 방법을 찾을지 고민하던 참에 네가 놈들을 쫓아낸 거야. 아 정말 다행이지. 사람을 불러왔다면 시간이 지체됐을 테니까. 아무튼 고마워. 난 이제 물건 훔친 사람을 찾으러 가야 해서 이만. 잠깐, 우리도 알려줄 게 있어. 어? 무슨 일인데? 수 수상한 사람이 더 있다고? 아, 끝이 없군. 어, 알았어 돌아가면 다른 동료들한테도 주의하라고 할게. 아 모처럼 해등절에 이게 뭐람? 야 너도 느꼈어? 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현지인들은 그 맛있는 것들에 이미 익숙해진 거야. 하지만 황야를 떠돌며 이상한 버섯 따위로만 주린 배를 채우는 여행자들은 너한테는 해등절은 아주. 그러니까 목격 장소로 다시 가보자. 순찰대 아저씨가 범인은 범죄 현장에 다시 나타난다고 했어. 이게 범죄 심리 라나뭐 하나? 그러니까 더 서둘러야지. 만약 그 인화성 물품들에 누군가 손을 댔다면 헉, 사건이 발생한 후엔 모든 게 끝이야. 헉, 역시. 잠깐 누군가 더 있는 것같아왜 네가 여기에? 뭐라? 소 너도 해동절을 즐기러 온 거야? 해동절엔 관심 없어. 요물의 장난질인 줄 알고 와서 본 거야. 만약 선과 마의 세계에서 무언가가 족쇄를 벗는다면 그건 내 책임이야. 하지만 이번 위협은 인간의 세계, 즉 너희의 세계에서 온 것이니 이건 네 책임이야, 인간 여행자. 필요할 땐 스스로 과감해지고 결단력이 있어야 해. 요괴를 참하는 내 창의술이 인간 세상의 피로 물들지 않도록. 이건 그 사람이 남긴 부호야. 모르겠는데... 그럼 너희가 어디까지 할수 있는지 내게 보여줘. 만약 나였다면 결말의 방향이 붉은색의 해등젤로 이어졌을지도 모르지. 이, 무서워! 으아이, 일단 흥분하지 말고 이 부호가 뭔지 알아보자! 용의자가 남긴 이 부호는... 응! 케이아라면 알고 있을지도 몰라. 야, 오랜만이야 케이야, 우리 미월 해등절에 갔었어 어때? 해등절은 재밌었어? 엄청 맛있었어 그럼 몬드의 하르파스툼 축제도 기대해 절대 실망하지 않을 테니 아, 맞다! 케이야, 실은... 등을 만들기 위한 목재, 종이, 기름이라 아무리 생각해도 위험한 결말만 떠오르는데 <laughs> 재밌군. 근데 왜 내가 이 부호를 알 거라고 생각한 거야? 맞아 맞아. <laughs> 명예 기사라면 말을 신중하게 해야지. 뭐가 빛과 어둠의 세계를 모두 잘 알고 있다는 거야? 우리 페보니오스 기사단은 적과 거래하지 않는다고. 이게 바로 기사의 정직함이야. 본론으로 돌아가지. 이건 국제 범죄 조직 보물 사냥단의 부호야. 관심 있으면 첩보원과 만나게 해줄 수 있어. 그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적과 거래하지 않는다며. 그건 나 KI의 첩보원이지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첩보원이 아니잖아. 이따가 첩보원을 바람이 시작되는 곳으로 보낼 테니 거기로 가봐. <laughs> 고마워 KI. -아. 참된 지식은 술에서 나온다. 기억해둬. 어? 아, <laughs> 네가 바로 케야 씨가 보낸 첩보원이야? 무슨 첩보원? 아니야. 근데 약속한 장소엔 너뿐이잖아. 무슨 약속? 난 몰라. 와, 저 짜증나는 태도 좀 봐. 어, 같은 편이군. 이런 형식적인 절차에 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사건의 전말은? 그래? 내부 소식 같은 건 없어? 내가 볼 때. 이건 보물사냥단의 짓이 아니야. 보물사냥단이 여러 국가의 기반을 둘수 있었던 건 그들이 항상 가장 근본적인 원칙을 준수하기 때문이야. 부귀는 위험 속에 서는다라는건 전부 헛소리야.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이야말로 세상의 올바른 이치지. 리월항은 선인이 지키고 있어. 특히 해등절 기간엔. 그래서 해등절에 일을 벌인다는 건 우리가, 미안. 내가 아직 잠이 덜 깼나보네. 아무튼 보물 사냥단이 한 짓은 절대 아닐 거야. 게다가 며칠 전 리월의 보물 사냥단이 익명의 편지 한 장을 받았다고 들었어. 익명의 편지? 누군가 보물 사냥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려는 거야? 그건 잘 모르겠어. 하지만 그 편지가 보물 사냥단의 어느 지부에 있는지는 알려줄 수 있어. 자, 이미 지도에 표시해뒀어. 음, 좋아. 이 유일한 단서를 절대 놓치지 않겠어. 더볼 일이 없다면 난 돌아가 계속 보물을 훔 홈... 아니 감시할게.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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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길을 잘못 들었어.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쪽으로 가. 저긴 리월랑 아니야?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당연히 리월랑으로 가야지. 숙박하려면 저쪽 망소객잔으로 가면 돼. 가격도 합리적이고 서비스도 좋아. 게다가 경치도 끝내주지. 네가 그걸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그그 어, 그, 그게 어, 리월의 선인이 알려줬어. 거짓말인 게 너무 티나잖아. 아니 내가 조사를 의뢰한 거 맞아. 무슨 문제 있어? 호법 야처? 선인을 만났는데 어째서 말투에 날이 선 거지? 선인님이란 걸못 믿는 게 아니라 우리도 견문을 좀 넓히고 싶어서 아시겠지만 저희 보물 사냥단이 아주 가득한 짓은 아해 정말 선인이시면 좀 봐주시고 근데 만약 진짜 선인이 아니라면 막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여러분. 우유음과 서리가 되어. 이상처지 않아. 영웅님, 신사님한 번만 봐 주세요. 이 헛소리 가득한 익명의 편지 하나 때문에 칼부림할 필요는 없잖아요. 자, 가져가세요. 치, 난 아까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 빨리 편지를 읽어보자. 역시. 그럼 여행자 일행을 회합에 참석시키도록 하지. 발신자는 나쁜 의도를 갖고 해등절날 도시 전체를 불태우려는 것 같아. 그럼 좋죠. 그쪽도 좋고, 우리도 좋고. 근데... 근데 저 둘과 우린 체형이 너무 다르잖아요. 걱정 마. 변장하면 못 알아볼 테니까. 뭔가 찝찝하지만 선인님이 든든하게 지켜주실 테니 괜찮겠죠? 그럼 리월의 안전은 여러분께 맡길게요. 우리 보물사냥단도 도시가 불타는 건 바라지 않아요. 이왕 이렇게 된거 그러도록 하지. 왜? 응? 북적이는 곳은 딱 질색이야. 특히 매년 이맘때쯤은 더이 일이 해결되면 망서객전으로 와 명소 등은 망서객전에서도 볼수 있으니까 사, 사라졌어! 망서객전으로 돌아간 건가? 그나저나 그 익명의 편지에 쓰여있던 약속시간 바로 오늘이었어! 얼른 편지에서 말한 장소로 가보자! 그 익명의 편지를 쓴 사람, 대체 무슨 음모를 꾸미고 있는거지? 두 분이 보물사냥단에서 오신 분들인가요? 제가 분명 밀서에 저도 변장을 할테니 두 분께서도 꼭 변장하고 오시라 당부드렸던 것 같은데 본래의 모습으로 이렇게 거리낌 없이 나와주시다니 두 분께 탐복합니다. 후후, <laughs> 우린 너 같이 숨어서 일을 꾸미는 놈들과는 달라, 우린 가면을 쓸 만큼 양심에 찔리는 짓을 한 적이 없다고. 야, 너희들 보물 선양단 사람이 아니구나. 누구냐? <laughs> 명왕 누대가 여기서 치. 체... 지성금 잡조금지. <laughs> <저쪽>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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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네 음모를 밝히시지. 아, 말할게 말한다고. 첫신 <laughs> 잘하라고 안 불면. 왜? 사실 난 보물 사냥단을 동경하는 신참 도적이야. 신참 도적? 나같이 혼자인 풋내기들한테 보물 사냥단은 성역이나 다름없다고 어, 잠깐 그래서 큰건 하나 성사시키고 신청서를 넣으려고 했어 어, 잠깐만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어이, 내가 상상했던 흉악한 방화봉과는 완전 다르잖아 방화 무슨 방화. 어... 너가 계속 이나성 물품이 쌓여 있는 곳을 어슬렁 거렸잖아. 불지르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 거기 난 그냥 사전답사 차원에서 갔던 것 뿐이야. 내 계획과 그 건설 자재는 아무 상관도 없어. 아무 상관 없다고? 난 그냥 20년 만에 나왔다는 가장 큰 부유석을 훔치려고 했던 것 뿐이야. 일단 밤에 쇠사슬 한쪽을 끊어서 바다 쪽으로 띄운 다음. 음 그렇구나. 운내해 얕은 해안에 가라앉히면 되는 거지. 이게 바로 완벽 범죄 아니겠어? 완벽은 개뿔. 그럼 공중에 떠 있는 불석을 어떻게 물 밑으로 가라앉힐 건데? 나도 그게 고민이라 실행엔 못 움직이고 있었어. <웃음> <웃음> 이 사람 바보 아니야? 좋아, 이 녀석을 따끔하게 혼내주자 그 바보는 천 o 군이 잡아갔으니까 우린 일단 총무부에 알려주러 가자 여행자, 소식 들었습니다 그 도둑은 저희에게 맡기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명소 등도 완성을 앞둔 중요한 상황에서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안 되죠. 그건 안심하십시오. 위에 보고 드렸더니 실력 있는 동료들을 더 보내줬어요. 특별히 사복 차림으로 인파 속에 숨어들었다고 하니 수상한 짓을 하면 바로 잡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남은 건 저희에게 맡기고 가서 해등절을 즐기세요. 휴, 그럼 이 일은 해결된 거겠지? 내 생각도 그런데 아마 안 오지 않을까? 아, 잠깐 이번 명소 등은 누구를 본떠서 만들었다고 했지? 선인의 모습을 본뜬 거라면 서도 이 명소 등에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헤헤 명소 등이 완성되는 날 망서객전에서 만나기로 했잖아. 라면서 찾아가 보자. 망서객전에서도 볼수 있다고는 했지만 이왕 보는 거 가까이서 봐야 분위기 살지. Yeah.